오늘 에스겔서 20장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장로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들이 나와서 질문하고 묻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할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 그들 마음 가운데 여전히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마음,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없는 그 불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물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아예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질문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죄악이 가득한 사람들의 기도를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기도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구하는 그것 자체가 잘못되었고 구하는 내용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예 여러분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 에스겔서 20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 가지를 물으려고 하지만 아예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가? 오히려 그 열조들이 행한 가증한 일을 알아야 한다. 오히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한테 물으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행한 가증한 일, 너희 열조들이 행한 가증한 일을 알아야 된다. 그것을 깨달아야. 그게 뭡니까? 자기들의 지금 현재 상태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얼마나 부패하고 가증한지, 얼마나 지금 불순종한지, 얼마나 지금 패역한지 그 상태를 알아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20장 말씀을 보면 굉장히 장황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불신실한지에 대해서 역사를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정말 애굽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것을 먼저 말씀하시죠. 그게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애굽의 종되었던 그 시절부터 얼마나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패역하고 우상 숭배를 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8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함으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부터 이처럼 애굽의 우상을 섬기면서 정말 하나님을 떠나고 이렇게 패역하고 우상 숭배를 하고 신실하지 못한 모습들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이름 때문에 이들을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들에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출애굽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그 다음에 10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너희들이 또 광야에서 얼마나 불신실하였느냐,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에서 17절 말씀은 광야, 여러분 1세대의 범죄를 얘기합니다. 광야 첫 세대. 이 광야 첫 세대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패역한지에 대해서 여러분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18절부터 26절까지는 광야 2세대들이죠. 이 광야 첫 번째 세대들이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다 죽고 나서 광야 2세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러한 사실을 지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27절에서 29절 말씀을 보시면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서 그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불신실한 행동을 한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또 지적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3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지금 너희들은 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서 애굽에서부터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실하였던 것처럼 지금 너희들이 현재 이처럼 죄악으로 말미암아 불신실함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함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왜 장로들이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질문을 용납하지 아니한 이유를 아시겠죠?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이 깨달음 없이 패역한 상태에 있으면서 그들의 삶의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아예 그냥 그들의 삶의 질문을 듣기 싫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그러한 불신실한 마음, 패역한 마음을 알고 깨닫길 원하는다는 것입니다. 그걸 먼저 원하는 것이지 그걸 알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그냥 단순히 그들의 삶에서 알고 싶어하고 궁금한 것을 질문한다고 해서 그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용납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하시고 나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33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하면 이런 불신실한 지금 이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하여서 이들을 정결케 하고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하시겠다라는 그러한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하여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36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말씀하시죠. 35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광야를 통하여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 이들을 연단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훈련시키고 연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바벨론 광야를 통하여서 또는 여러 나라 광야를 통하여서 이 열국의 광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 애굽의 광야처럼 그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연단하고 훈련시키겠다. 그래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정화시키겠다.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너희들을 지금 여러 나라 열국 가운데에서 흩어버리고 왜 너희들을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하느냐? 그것은 뭐냐면 바로 나의 계획은 이것을 통하여서 너희를 심판하고 이것을 통하여서 바로 너희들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회복의 계획입니다. 그렇게 회복하여서 다시 이 고토로 불러서 정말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올바르게 순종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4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된 자들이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 높은 산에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이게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훈련시켜서 정결케 하여서 다시 이처럼 예루살렘으로 고토로 불러셔서 이처럼 정말 거룩한 예배 하나님께서 드리게 하고 그들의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게 하겠다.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지금 바벨론으로 여러 나라로 여러 나라 광야로 흩으셔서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는 그러한 계획들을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장로들이 와서 하나님께 여러 자기 삶에서 궁금한 것을 물어볼 게 아니에요. 지금 장로들이 와서 물으려고 하는 게 뭡니까? 뻔한 거예요. 언제쯤 되면 우리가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이 고통이 언제까지입니까? 이런 것들을 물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지금 이 바벨론 포로로 보냈을까? 그걸 깨닫는 것이죠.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잘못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빨리 깨닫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마음이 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이 그냥 단순히 그들의 삶 가운데서 궁금한 것을 물으려고 하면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질문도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떤 좋은 의도를 가지시고 이처럼 행하시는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범죄를 저지릅니까? 최악의 범죄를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서도 회복의 계획을 세우세요. 어떻게 하면 이들을 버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들을 다시 내 백성으로 쓸 수 있을까? 회복의 계획을 세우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결케 하여서 다시 내 백성으로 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언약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 우리도 하나님 백성답게 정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단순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입을 것을 주십시오, 그런 단순한 여러분 삶의 일차적인 것을 구하는 기도를 넘어서 정말 이 장로들이 구하는 정말 일차적인 그러한 요구와 질문을 넘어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무엇이는지, 이렇게 행하시는 의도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달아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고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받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